쏘렌토 하이브리드 할부로 사면 칠백만 원 날립니다. 요즘 패밀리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들 정말 많죠? 그 중에서도 항상 상위권에 있는 모델, 바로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런데 오천만 원짜리 차를 할부로 샀을 시 이자랑 수수료로 삼 년이면 칠백만 원이 그냥 증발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왜 이렇게 많이 선택되는지, 트림별 가격 차이, 성능, 그리고 칠백만 원 안 날리고 부담 줄여서 타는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본 정보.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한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하이브리드 특유의 정숙함과 연비, 그리고 중형 에스유브이급 넉넉한 공간을 동시에 가져가면서 가족용, 출퇴근용, 장거리 주행까지 다 커버하는 모델이죠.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많이 선택되고 법인이나 사업자 차량으로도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 특히 칠 인승 옵션이 있어서 대가족이나 삼 대가 함께 이동할 때 정말 유용해요. 캠핑 갈 때도 명절에 고향 갈 때도 딱이고 연비도 좋아서 장거리 운전에도 유지비 부담이 적습니다. 트림별 가격 정리. 이천이십육 년형 기준 트림별 시작 가격은 이렇게 형성돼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약 삼천팔백구십육만 원, 노블레스 약 사천이백십칠만 원, 시그니처 약 사천사백육십칠만 원, 엑스라인 약 사천오백오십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오 인승, 육 인승, 칠 인승 선택, 이더블유디, 사더블유디 선택에 따라 가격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옵션까지 포함하면 실제 체감 가격은 사천 중후반에서 오천만 원대까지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인기 트림인 시그니처의 사더블유디, 칠 인승, 십구 인치 휠까지 넣으면 거의 오천만 원 넘어갑니다. 여기에 취득세, 보험, 등록비까지 더하면 체감 부담은 더 커지죠. 제원 및 성능 핵심 요약? 성능도 한번 짚어볼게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시스템 합산 출력 약 이백삼십 마력 중반, 최대 토크 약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 복합 연비는 십칠 인치, 최대 십오 점 칠 킬로미터 리터로 차체 크기 대비 상당히 준수한 편입니다. 변속기는 육 단 자동, 구동 방식은 이더블유디 기본에 사더블유디 선택 가능해서 눈길이나 캠핑, 장거리 주행에도 안정감 있게 탈 수 있어요. 특히 하이브리드라서 저속에서는 전기모터로 조용하게 달리고 고속도로에서는 엔진이 개입해서 힘있게 달리니까 주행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안전 편의 사양 달라진 점. 이천이십육 년형 쏘렌토는 고객들이 많이 찾는 기능들이 트림별로 기본화된 게 특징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스티어링 휠 진동 경고 등 에이디에이에스 사양이 대거 기본 적용됐고요. 프레스티지 트림부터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손 안 대고 발만 넣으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려요. 시그니처 이상에서는 디지털 key to, 터치 타입 도어 핸들, 지문 인증 시스템까지 지원돼서 확실히 체감되는 편의성이 좋아졌습니다. 스마트폰만 가지고 있으면 차키가 필요 없어요. 공간 활용성과 좌석 구성. 쏘렌토의 강점 중 하나는 공간입니다. 오 인승, 넉넉한 트렁크 중심, 캠핑 장비 많이 싣는 분들께 추천. 육 인승, 이 열 독립 시트로 편안함, 브이아이피 느낌으로 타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 칠 인승, 가족 단위 이동에 최적화, 삼 대가 함께 이동할 때 완벽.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폭이 넓은 게 장점입니다.
이 열 공간도 넉넉하고 삼 열도 어른이 앉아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예요. 할부의 함정 똑똑하게 타는 방법. 문제는 가격이죠. 차값세, 취득세, 보험, 유지비까지 생각하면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오천만 원짜리 차를 할부로 사게 되면 할부 이자 연 육 퍼센트로 삼 년 끼면 약 사백오십만 원, 영업사원 수수료 이백만 원, 각종 수수료 오십만 원까지 더하면 총 칠백만 원이 추가로 나가는 거예요. 결국 차 값만 오천만 원인데 실제로는 오천칠백만 원을 내는 셈이죠. 그래서 요즘은 구매 말고 장기 렌트나 리스 방식으로 접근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초기 비용 없이 세금, 보험, 정비 포함된 월 납입 구조로 이용하고 오 년 계약 후 삼 년만 타고 무료 반납하는 방식으로 감가 부담을 줄이는 선택입니다. 이렇게 하면 월 납입금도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해지고 중도 해지 위약금도 없어서 부담 없이 타실 수 있어요. 마무리 정리. 정리해보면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연비, 공간, 안전, 편의 사양까지 균형이 정말 잘 잡힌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가격 부담이 고민이라면 내 상황에 맞는 출고 방식까지 같이 비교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조건별로 한 번에 정리해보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 특가 정보부터 즉시 출고 재고까지 구체적인 견적 안내 도와드릴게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똑똑하게 타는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